안녕하세요. 아버지의 시간입니다. 흔히 우리네 인생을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고 하죠. 그런데 지난 오일 소천하신 저희 장인어른께서는 딱 하나 끝까지 손에 쥐고 가신 게 있습니다. 바로 우체국 계좌 비밀번호입니다. 평생 꼼꼼하게 장모님 대신 돈 관리를 도맡아 하셨던 아버님. 비밀번호도 오직 당신 머릿속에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뇌경색이 찾아오고 기억이 흐릿해지면서 그 중요한 숫자들도 안개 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무리 여쭤봐도 아버님은 그저 고개만 저으실 뿐이었죠. 결국 아버님은 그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못한 채 끝까지 당신만의 비밀로 간직한 채 눈을 감으셨습니다. 돌아가시고 나서야 온 가족이 우체국에 출동했습니다. 복잡한 절차를 거쳐 아버님의 통장은 장모님 명의로 무사히 이체되었습니다. 액수는 아버님의 자존심을 위해 비밀입니다. 이런 황망한 상황을 겪고 보니 문득 고민이 됩니다. 부부 사이 계좌 비밀번호를 공유해야 할까요? 아니면 어딘가에 적어둬야 할까요? 정답은 없겠지만 각자 형편에 맞게 만약의 상황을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모든 정리를 마치고 아버님이 투석 받으시던 병원에 가서 마지막 정산을 했습니다. 육만 사천 원. 십이월에 오일치 투석 비용 중 본인 부담금. 이 마지막 병원비는 사위인 제가 내드렸습니다. 아버님, 이 땅에서의 계산은 제가 다 끝냈으니 이제 돈 걱정, 비밀번호 걱정 다 잊으시고 편안하게 쉬십시오. 한평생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버지의 시간에 큰 힘이 됩니다.